올 여름 휴가는 깨끗해진 경기도 계곡으로 놀러오세요. 경기도가 불법 시설 철거 등으로 깨끗해진 청정 계곡에 대한 관광 활성화 사업을 추진한다. 뮤직비디오, 패러디 영상, 계곡 연계 체류 관광 영상 등 각종 홍보 영상을 활용해 경기도 청정 계곡의 매력을 소개한다. 계곡 인근 관광지까지 연계한 관광 상품을 구성하고 계곡에서 즐길 수 있는 어린이 체험과 공연 프로그램도 마련한다. 경기도는 청정계곡 복원지역 편의시설 생활 에스오씨 우선 시범 정비 사업 지역으로 선정된 가평, 포천, 양주 등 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이런 내용을 담은 관광활성화 사업을 추진한 뒤 이를 다른 시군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십오일 밝혔다. 먼저 가요 바다의 왕자를 개사해 올여름엔 청정계곡으로 놀러 가자는 내용의 코믹한 뮤직비디오, 패러디 영상으로 제작한 계곡의 왕자는 지난달 유튜브 게시 이후 조회수가 팔만 회가 넘는 등 관심을 끌고 있다. 도는 계속해서 여름 휴가, 단풍 시즌 계곡을 즐기는 방법을 담은 홍보 영상 제작으로 관광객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계곡 주변 관광지까지 둘러보는 관광 코스를 구성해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계획이다. 예를 들어 백운계곡이 자리한 포천에는 한가원, 평강랜드, 국립수목원 등이 있고 가평어비 계곡에서 물놀이 후 아이와 함께 프티프랑스에서 공연 등을 관람하거나 집와요를 탈 수 있으며 양주 석현천 주변에는 초중등 체험여행이 가능한 송암 스페이스센터가 자리하고 있다. 여름 휴가철 계곡에서 즐기는 가족 단위 체험 및 공연 프로그램도 마련한다. 포천 백운계곡, 가평 운학계곡, 양주 장흥계곡에 찾아가는 경기관광 홍보관 세 곳을 운영하면서 마을 주도형 엽서 꾸미기 사생대회, 백지 만들기, 물대포 체험, 계곡 보물찾기, 스탬프 미션 놀이 등 지역 특성에 적합한 어린이 체험 프로그램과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술 등 관광객을 위한 공연 콘텐츠를 계획 중이다. 아울러 문화관광 해설사를 시범 배치해 계곡 관련 스토리텔링을 제공하고 관광객이 코로나십구 방역을 준수하도록 안내할 예정이다. 앞으로 도는 경기도 구석구석 관광 테마 골목 육성사업 대상지인 포천이 동갈비 골목과 백운계곡을 연계하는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백운계곡을 대표 계곡 관광지로 성장시킬 계획이며 내년 이후 관광 테마 골목과 계곡을 연결하는 지역 관광 거점으로 확대 추진한다. 또 경기둘레길 가평계곡 경유구간 관광자원을 조사한 뒤 둘레길 이용객 대상 펜션, 음식점 등 지역 관광 정보를 제공해 계곡 방문 편의를 제공할 계획이다. 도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감소한 해외여행 수요가 대거 국내 관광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돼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다며 올해 시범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 이후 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화를 통해 경기도만의 관광 콘텐츠로 육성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다음은 연인산도립공원 옥수수미로 뉴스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더위를 식히고 물놀이를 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용추 계곡이 있는 연인산도립공원을 찾고 있다. 이에 경기도가 연인산을 찾는 휴가객들이 색다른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마을 주민들과 함께 옥수수미로를 조성했다. 올 여름 사랑하는 이들과 새로운 명소인 옥수수미로를 체험해보는 것은 어떨까? 옥수수미로는 경기도가 가평군 승안리 아홉마지기 체험마을과 함께 농촌마을 활성화를 위해 추진한 마을 협력사업의 일환으로 연인산도립공원 탐방안내소 인근 이천육백사십오 제곱미터 규모 부지에 조성한 체험 공간이다. 특히 지난 삼월부터 마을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직접 옥수수 씨앗을 파종하고 작물로 가꿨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 현재는 옥수수가 무려 이 미터 이상 자라나 미로 체험의 재미를 더하고 있다. 미로 체험이 끝나고 출구를 찾아 나오면 아이스크림이나 옥수수 등 먹거리를 즐길 수 있으며 아름드리 피어난 금계국 꽃밭과 장미 터널을 감상하고 사진까지 찍을 수 있어 보는 재미와 먹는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인근 용추계곡에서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며 신나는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 여름철 더위를 시원하게 날리고 싶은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안성맞춤인 휴가 공간이다. 옥수수 미로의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로 여섯 시 이후 야간 체험도 가능하며 입장은 폐장 한 시간 전에 입장해야 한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발열 체크, 소독 등 방역 대책을 추진할 방침이다. 옥수수 미로 체험은 도시 근교에 위치해 있어 도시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에서 특별한 체험을 즐길 수 있으며 가족 단위로 주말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도 관계자는 연인산도립공원 발전과 옥수수미로 체험 프로그램 운영에 적극 노력해준 마을 주민들께 감사하다며 천혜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용추계곡과 더불어 옥수수미로 체험으로 연인산을 찾는 모든 이들이 즐거운 추억을 갖고 가시길 바란다고 밝혔다. 옥수수미로 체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아홉마지기 체험마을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전화로 문의하면 된다. 아홉마지기 체험마을은 과거 천주교인들이 화전민 마을을 형성해 살면서 넓고 평평한 곳에 족시를 아홉 마리나 뿌려 가꾸며 힘들게 살았다는 기억을 잊지 말고 마을을 잘 가꾸자는 의미에서 유래됐다. 이천사 년 가평군 아름다운 마을, 이천칠 년 정보화 마을, 이천십일 년 농촌체험휴양마을, 이천십팔 년 평생학습마을 등으로 선정되며 다양한 농촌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다음은 하천계곡 불법행위 및 쓰레기 무단 투기 단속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도내 하천, 계곡 청정복원 사업 시행 일 년을 맞아 올해 칠월부터 하천계곡 불법행위 및 쓰레기 무단 투기 방지 대책을 시행한다고 십사일 밝혔다. 이번 대책은 청정한 하천, 계곡을 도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는 취지하에 지난해부터 추진 중인 복원사업과 관련 불법시설 설치나 무단점거, 불법 영업, 쓰레기 무단 투기 등의 행위가 재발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목적을 뒀다. 도는 우선 소위, 텐트 알박기나 불법 구조물 재설치, 무신고 영업 등 각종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 계곡지킴이 및 명예감시원 등 총 이백삼십칠여 명의 인력을 감시 인력으로 운영 중이다. 인파가 많이 몰리는 주요 계곡은 주말 근무를 실시하는 등 감시 활동을 강화할 방침이다. 특히 명백한 불법 행위로 적발 시 해당 시군 등과 협력해 관련법에 따라 철거 등 강력한 조치를 취하고 인파가 몰리는 휴가철을 맞아 관련 인력을 추가 확보해 나갈 계획이다. 또한 쓰레기 무단 투기 방지 차원에서 취사, 야영 허용 지역 등 계곡 주요 지점별로 임시 쓰레기 집하장을 설치하고 안내표 집합 및 현수막 설치 등 무단 투기 금지에 대해 홍보전을 펼친다. 이를 위해 쓰레기 무단 투기에 대한 불법 신고 및 쓰레기 되가져가기를 위한 현수막 백이십삼 개를 배포, 게시했으며 쓰레기 임시집하장 위치를 안내 전단지에 표시해 하천계곡 지킴이 등을 통해 행락객들에게 배포할 예정이다. 뿐만 아니라 지역봉사단체, 인근 군부대 및 시군 등과 협력해 주기적으로 청소작업을 실시하고 각종 홍보영상물, 전단지 등을 제작, 활용해 쓰레기 되가져가기, 불법 투기하지 않기 등 청정계곡 복원에 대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유도할 방침이다. 하천, 계곡 인근 취사, 야영 행위에 대한 관리도 강화한다. 허용지역은 편의시설 설치 등 건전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안내 및 관리 활동을 실시하되 불법 취사, 야영 행위에 대해서는 하천법 등 관련법에 의거해 엄정히 대처할 방침이다. 고강수 경기도 하천과장은 깨끗하게 복원된 하천, 계곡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감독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도민들께서도 우리 하천은 우리 손으로 지킨다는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동참해달라고 당부했다. 하천법 상허가 없이 하천구역을 무단 점용한 경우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생활 폐기물 무단 투기는 백만 원 이하 과태료, 불법 취사, 야영 행위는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다. 또한 미신고 음식점 영업 행위의 경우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 미등록 야영장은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된다.